이번에는 억새죠. 억새인데, 이제 자료 좀 보시면요. 이미지가 여러 개가 있는데, 지금 요거가 좀 이거 형식을 이제 취했습니다. 이거 형식을 취했는데요. 여기에 보시면은 억새하고 갈대에 대한 비교가 좀 있더라고요. 근데 이제 억새하고 갈대가 다르더라고요. 억새가 지금 요렇게 빗자루 모양처럼 생겼고, 얘도 억새네. 그러니까 이 빗자루 모양처럼 좀 부드럽게 들어간 거고요. 예, 요것도 그렇고, 그리고 모형 자체는 얘를 이제 기본으로 저기 해서 했습니다. 그래서 모델링 한번 보시면요. 모델링 하시면 보시면 그냥 뭐 이런 식으로 저기 됐어요. 근데 이게 구조가 인터넷에 있는 거는 보통 이제 이 가운데 확 찢어 가지고 저기 했는데, 이거는 이제 그렇게 하게 되면 이제 번거롭고요. 저거가 구조를 한번 보겠습니다. 이 하단에 있는 거는 그냥 바닥면에 풀칠하는 거여서 이렇게 저기 하는 거고, 이 중간 거 얘를 좀 보셔야 되는데요. 이게 지금 어떤 구조인지 이해하시죠? 이게 풀칠면이에요. 다른 걸로 한번 해볼까? 아이고. 이 빨간색 부분이 지금 이제 바닥에 풀칠 들어가는 거고요. 다음에 이게 앞에 저기 꽃다발 모양, 그리고 안에가 너무 허전하니까 한 칸 더 줬습니다. 그러니까 꽃다발이 이중으로 들어가는 거죠. 그래서 뭐 이런 식으로 저기 억새가 들어가는 거죠. 판 배치가 바뀌었네. 아, 아니죠. 아무튼 뭐 이런 식으로 했는데, 요거는 지금 2D 하면서 좀 설명을 드릴게요. 왜냐면은 이게 만들기가 이제 이렇게 하면 너무 복잡해져 가지고 저기 2D 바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2D에 보시면은 앞면 거 억새는 저기 이렇게 그냥 붙였어요. 그러니까 일괄적으로 통짜로 그냥, 그러니까 이대로 그냥 컷 모양이 이런 식으로 나오는 거죠. 뭐 이런 식으로 그냥 나오는 거죠. 그러니까 앞면은, 그리고 뒤에는 이제 풀칠을 좀 해야 되는데요. 이게 1, 2, 3, 4 이 순서대로 하시면 됩니다. 근데 왜 이렇게 했냐? 뒷면도 그냥 일자로 하지. 근데 문제가 이게 뒷면이죠. 뒷면. 이거는 앞면인데, 그러니까 인쇄면, 앞면이라고 하면 헷갈리나? 이거 인쇄면인데 이게 인쇄면이잖아요. 그러니까 이걸 통짜로 만들면 이 인쇄면이 아닌 인쇄 안 된 면이 이제 밖으로 보이는 거죠. 그래서 그냥 이렇게 따로 분리해서 붙이는 수밖에 없는 걸로 했고요. 다음에 이거 밑에 거는 이렇게 들어가고요. 그래서 이거 먼저 결합하고 다음에 얘 결합하고 바닥면에 이거 이거 결합해서 이제 하는 건데요. 이게 조금 혼동될 수가 있어 가지고 그래서 사진 저번처럼 사진 몇 장 찍었어요. 저기를 보시면 사진을 몇 장 찍었는데요. 첫 번째 이걸 좀 보시겠습니다. 첫 번째 거 보시면 일단 요거 따로 부품을 만들어야 되죠. 따로 부품 만들고 다음에 안쪽에, 바깥 거는 그냥 통짜니까 됐고요. 안쪽에 요렇게 하나씩 붙여줘야 되죠. 예, 안쪽에 하나씩 붙여주고요. 그리고 2번 사진 보면, 예, 붙여줘 가지고 붙여준 다음에 마감하고요. 마감하고 이거를 좀 짜부러뜨려서 꽉 눌러 놓으셔야 돼요. 그래야만이 접혔다 펴졌다 좀 쉽게 되죠. 그리고 세 번째는 하단부에 저기 하는 거 미리 풀칠해 가지고, 이거 저기 이제는 뭐 많이 익숙해지셨을 것 같은데요. 바닥면 접어 가지고 접어서 얘 풀칠해 가지고 눌러 놓으면 되죠. 예, 이렇게 하고 네 번째 거 사진 보면 이게 이제 바닥면의 풀칠면이니까 이것도 역시 바닥에다가 풀칠을 한 다음에 요거 아까 만든 모듈을 갖다가 바닥에 딱 붙이고 여기에다가 풀칠한 다음에 또 이거 뚜껑을 확 닫으면 되죠. 예. 뚜껑을 닫아 가지고 마를 때까지 좀 놔두면, 그래서 펼치면 뭐 이런 형식이 되죠. 이게 저기, 예, 그리고 리본도 이거 분리해서 하나 만들려고 그랬는데요. 리본 저기를 하려고 그랬더니 이게 또 저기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는 저기 2D 작업하시는 분께서 요걸 이렇게 하세요. 그림 그려가지고 여기까지 좀 이쁘게.
그래서 옆에서 한 번 더 찍어봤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여기 넘어올 때까지 이거 저기 선수가 하세요. 선수께서. 그래서 이게 그래픽 처음에 이게 만들어 보니까 이게 아주 좀 그렇긴 한데 아무튼 제가 해 보시고 또 수정사항 있으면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